예, 반갑습니다. 베이스입니다. 오늘은 이제 프리미어 배워보기인데요. 프리미어를 이렇게 사용하다 보면 간단한 기능이지만 알아두면 이제 유용한 그런 어떤 어, 부분들, 그런 부분들이 무엇이 있는가 이런 것들을 좀 생각을 해봤는데, 생각을 해보다 보니까 녹화를 좀 해놓으면 이런 것 같은 경우는 어, 상당히 좀 괜찮겠다라고 해가지고 생각되는 것들을 한 세 가지 정도를 지금 어, 영상으로 만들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 중에 이제 첫 번째는 우리가 이제 프리미어를 사용을 하다 보면 어, 저 같은 경우도 영상을 만들 때 영상 소스들이 어 이제 여러 이제 디렉토리 위치, 폴더 위치가 있거든요. 그래서 뭐 악보 파일에 관련된 거나 그 다음에 뭐 악보 작업을 해야 되니까요. 비디오 파일, 오디오 파일, 그리고 뭐 각종 그 뭐 클립 아트 또는 이미지 파일, 그 외에 이제 뭐 여러 가지 그런 어떤 것들, 예, 이런 것들이 폴더들이 각각 다른 위치들에가 있거든요. 또 프로젝트 파일은 프로젝트 파일대로 이렇게 또 있고, 원래 이걸 할 때 정리를 처음에 할 때 <clears throat> 다 정확하게 정리를 해 가지고 했었어야 되는데, 그렇지 않고 이렇게 뭐, 어, 기본 형태로 이렇게 정리를 하다 보니까 그게 상당히 복잡해지더라고요. 그래서 어, 그 부분들을 이번에 이제 전체의 그런 어떤 한 폴더 내에 예, 전체 그런 어떤 파일들을 이렇게 예, 모아가지고 이렇게 저장해 줄 수 있는 그런 어떤 방법이 뭐가 있을까, 이런 부분들을 찾아보고 유튜브에서 많은 것들을 또 영상을 찾아보고 하면서 시간을 좀 많이 보냈던 부분들이 있어서 이런 것들을 녹화를 해 놓고 어, 나중에 잊어먹었을 때 또 두고두고 써먹고 또 어, 찾아보는데 시간을 낭비 안 해야 될 것 같다 해가지고 만들고 있는 중입니다. 이 기능하고, 그리고 이제 두 번째로 영상을 우리가 편집하다 보면 조금 영상이 어, 뭔가 좀 있어 보이는 것 같은 그런 어떤 형태로 영상을 녹화를 해야 될 때, 그럴 때는 카메라 뭐 두 대 같은 거 또는 세 대 같은 거 설치를 해 가지고 동시에 이렇게 녹화하는 경우들이 있잖아요. 그러면 그런 어떤 동시 녹화를 했었을 때 영상들하고 음성하고 이렇게 어 서로 이렇게 매칭을 시키고 어 싱크를 동기화시키는 그런 어떤 부분들, 어, 그 부분들하고 시간이 되면 세 번째로 어, 그 이렇게 영상을 녹화한 것 중에 일부만을 발췌를 해 가지고 그 부분을 확대해 가지고 어, 조그마한 화면에다가 어, 확대된 부분만 별도로 똑같이 어, 보여주면서 이렇게 영상을 만드는 그런 어떤 부분들까지 설명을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일단 어, 프리미어를 열었는데요.
제가 어, 오브젝트 파일을 하나, 프로젝트 파일을 하나 불러오도록 하겠습니다. 어, 프로젝트 파일, 어, 여기 보면 뭐 이제 나 주의 믿음 갖고라는 프로젝트 파일이 있는데, 예, 요런 경우들이 발생이 되는 경우 때문에 제가 이제, 예, 요 지금, 어, 프로젝트에 관련된 어떤 그런 어떤, 어, 소스들, 미디어 소스들이, 예, 위치에 따라서 달라지니까 그런 부분들을 한 곳에 저장하는 방법이 뭐가 있을까, 이렇게 이게 지금 이름을 제가 바꿔놓은 거거든요. 여기다. 예. 요 파일인데 잠깐만요. 이름이 변경돼 가지고 이렇게 지금 되는 건데요. locate는 취소시켜 버리고 하고요. 이름을 바꿔놨었을 때 이런 문제들이 생기죠. 그래서 한 곳에 아예 저장을 해버리면 더 훨씬 낫겠죠. 아까 보셨던 것처럼 이 비디오 클립 안에 배경 동영상 안에서 제가 요거를 어 아까 그 프로젝트 파일 나 주의 믿음 갖고라는 프로젝트 파일을 어 사용할 때 어 영상을 앞에 영상을 하나를 불러왔었거든요. 거기 중에 에, 어딨냐, 어, 여기 있네요. 원래 이름이 피아노 건반 영상이었거든요. 근데 이름이 하나 바뀌어 버리면 프로젝트 파일에서 정상으로 정상적으로 로딩을 못 해버리는 경우가 발생되죠. 어, 이제 저 경우 각각의 폴더가 따로따로 이렇게 저장되어 있는 위치에서 불러오다 보니까, 그러다 보니까 어, 나중에 이제 우리가 어떤 막 편집 작업을 완료를 했었을 때는 안 되지만은 오래 시간이 지난 뒤에 시간이 지난 뒤에 그런 것들을 한 번씩 이렇게 어, 어, 필요 없는 파일들을 정리한다 해가지고 정리를 하다 보면은 어, 연결되어 있는 그런 어떤 파일들을 또 지워버릴 때가 있죠. 잘못하면. 그러면 아까 어떤 형태의 메시지가 나오게 됩니다. 지금 다시 프로젝트를 열어보면 아까 연결되어 있는 이제 어, 어, 미디어 파일인 엠피포 파일이 정상적으로 열리거든요. 여기서 설명을 드리면 피아노 건반이라는 영상은 어, 폴더 위치가 지금 비디오 클립의 배경 동영상 안에가 있고요. 그리고 어, 나주의 믿음 갖고라는 이 지금 어, 요 영상인데, 요 영상은 지금 어디에가 있냐면 원래 처음 만들 때 이제 이런 것들을 다 지정을 해서 이렇게 만들면 좋겠죠. 한 곳으로 이렇게 몰아가지고 유튜브 영상 전체에 제가 이거를 어, 이 부분만 캡처해서 뜨기 때문에 싸이, 싸이월드라는 영상 프로그램 갖고 이걸 녹화를 뜨기 때문에 여기에다가 지금 이렇게 저장을 해놨습니다. 그래서 어, 폴더 위치가 또 틀리죠. 요거하고, 그리고 지금 여기 구독이라는 그런 어떤 이, 이 이미지하고 바 title이라는 이미지, 요 이미지는 또 어디 위치가 있냐면 어, 이미지 클립 안에가 있습니다. 이미지 클립 안에가 예, 구독이라는 이미지하고 예, 바타티라고 이렇게요. 나름대로 이제 구분을 해서 뭐 디렉토리 또는 폴더를 만들어 놓는다고 이렇게 했지만, 하다 보니까 파일들이 많아지다 보니까 이제 프로젝트 파일도 많아지고 영상 파일도 많아지다 보니까 이게 나중에 혼동스럽더라고요. 혼동스러워서 그래서 이제 이것처럼 한 곳에다 아예 싹, 예, 지금 여기 아까 어, 한번 어, 리허설을 했던 부분인데요. 한 곳에다 아예 한꺼번에 싹 모든 그런 어떤 이미지, 아, 이거, 어, 프리미어 소스들을, 영상 소스면 영상 소스, 그 다음에 어, 제이피지 같은 이미지 소스면 이미지 소스, 그리고 뭐 오디오 소스면 오디오 소스, 각각의 그런 어떤 다른 폴더에 있는 것들을 어, 프리미어 자체에서 저장 기능을 한 가지를 가지고 바로 다이렉트로 한 폴더에다가 그 이미지를 싹 갖고 오게끔 그렇게 하는 저장 부분이 없을까 하고 막 찾아봤거든요. 그래서 그걸 찾아봤더니 다음과 같은 기능들이 있더라고요. 어, 파일에 우리가 일반적으로 어, 프로젝트를 저장할 때는 save, save as 뭐 이런 어떤 기능들을 사용하는데, 세이브나 save as 기능을 사용을 하는 형태는 이, 이 영상 소스들에 대한 것들을 저장하는 게 아니라 이 프로젝트의 그런 어떤 기준 골격만 저장하는 형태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영상 소스 위치가 정확하게 지정되지 않아 버리면 아까 제일 첫 부분에 보여드렸던 말 그대로 그 파일을 찾을 수 없, 없습니다라는 메시지가 떠버리고, 필요에 따라서 우리가 어, 그런 어떤 어, 디렉토리를 다른 데로 이렇게 옮겨야 될 부분이 있었을 때 모르고 이렇게 옮겼을 때, 그죠? 이런 어떤 만들어 놓은 디렉토리들을 이렇게 옮겨 놨었을 때, 비디오 클립이라는 이 폴더명을 변경해야 될 필요가 있었을 때, 이렇게 변경을 했는데 다음과 같이 이 영상 못 불러버리면 여기에 이미지 소스나 그런 어떤 이 프리미어 안에 사용됐던 이 미디어 소스를 못 불러버리면 또 어, 기억을 빨리 해내면 좋은데, 저처럼 기억력이 이렇게 좋지 않은 사람 같은 경우는 이게 어떤 음, 동영상을 갖고 왔는지, 어떤 그런 이미지를 어디서 갖고 왔는지, 그죠? 이런 부분들이 나중에는 어, 또 시간을 잡아먹는 경우가 되죠. 그래서 뭐 각설하고 그 부분에 대한 어떤 저장을 한꺼번에 해주는 기능이 바로 여기 보면 프로젝트 매니저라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이 프로젝트 메뉴라는 거를, 매니저라는 거를 또 이렇게 어, 유튜브에서 막 찾아봤거든요. 이렇게 이제 자세하게 설명하는 그런 어떤 부분들은 있지만은 요 부분이 그래도 유튜브, 아니, 그 저기 프리미어를 사용하면서 어, 꼭 필요하겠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프로젝트 매니저를 누르게 되면 다음과 같이 뭐 시퀀스, 그 다음에 어, Result project, 뭐 options, 뭐 destination path, disk space 뭐 이런 식으로 쭉 나오는데 요거에 대해서는 뭐 디테일하게 설명할 필요는 없을 것 같고요. 뭐 시퀀스는 그대로 지금 현재 사용되는 거, 그죠? 그 다음에 어 리저 뭐 result 결 뭐 result project는 뭐 collect file and copy to 뭐 new location 뭐 이렇게 되는데 요 부분은 건들 필요도 없을 것 같아요. 그대로 안 건드려도, 제가 안 건드려도 그대로 자기가 알아서 이렇게 어, 싹 끄집어 오더라고요. 그래서 뭐 이 부분 옵션 부분에서 뭐 exclude unused clips 하고 include auto 뭐 conform files, 이렇게 오디오 오디오 conform files 이런 부분들이 쭉 체크되어 있는 부분들이 있는데 요거는 뭐 어, 사용하지 않는 클립들까지 이렇게 여기 지금 현재 소스 내에서 사용되지 않는 그 클립들도 가지고 와서 저장을 할 것이냐. 실질적으로 여기 쭉 등록만 해놓고 이렇게 등록만 해놓고 여기다 끄집어 넣어 가지고 사용하지 않은 것들도 바로 갖고 올 것이냐, 저장을 할 것이냐, 그런 것들을 물어보는 거고요. 그리고 뭐 include audio conform files, 오디오 파일 예, 정확하게 맞는지 확인하고 할 것이냐, 뭐 그 다음에 include preview files 저장할 것이냐, 뭐 이런 어떤 형태들인데 굳이 건들 필요 없고 여기만 알아두면 됩니다. 이게 destination path라는 부분인데요. 이 destination path, path 부분은 자기가 임의적으로 말 그대로 통째로 어, 프로젝트 파일과 그 프로젝트 파일에 연결되어 있는 모든 그런 어떤 어, 프리미어 소스들, 영상 소스, 이미지 소스, 뭐 오디오 소스, 그 외에 여러 가지 것들, 그런 것들을 통째로 한꺼번에 저장시켜 줄 그 경로를 지정을 해주는 겁니다. 저 같은 경우는 어, 이 드라이브에 말 그대로 아, 아까 프리미어 영상이라 해가지고 이쪽으로 다 모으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뭐 프로젝트 파일 또는 뭐 이미지 편집용 유튜브 전체 영상, 뭐 그 다음에 뭐 비디오 클립, 뭐 그 다음에 MuseScore 악보 파일 이렇게 막 널려 있는 그 파라, 그 파일들을 한꺼번에 이쪽으로 싹 모아가지고 지금 현재 백업을 뜨고 있는 형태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백업을 뜨는 형태가 되지면 나중에 이런 어떤 폴더들이 변경이 됐었을 때 아까처럼 그렇게 어, 파일을 찾을 수 없습니다, 로딩할 수 없습니다라는 그런 어떤 메시지가 어, 나올 때 어, 당황하지 않게 되는 부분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어, 오케이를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를 하면 이, 이 프로젝트 파일하고 프로젝트 파일 이, 이 프로젝트 파일 안에 사용됐던 모든 이미지 파일들, 모든 그 다음에 어, 영상 파일들, 그다음에 모든 클립 파일들, 이런 것들이 다 싹 한꺼번에 저장이 되집니다. 열어서 확인을 한번 해보면요. 프리미어 영상에 방금 이게 저장된 거죠. 이렇게요. 그렇게 되면 오디오 파일, 그 다음에 어, 영상 파일은 두 개 파일이 사용됐네요. 그렇죠. 제일 첫 부분에 에, 말 그대로 인트로 부분하고 그 다음에 어, 악보 파일, 영상 악보 영상하고 그 다음에 이미지 클립 두 개, 예, 이렇게 그리고 프로젝트 파일 이렇게요. 요거는 프리미어에서 자동적으로 만들어주는 그런 어떤 폴더들인데 우리가 이제 뭐 오디오 프리뷰, 비디오 뭐 프리뷰 이렇게 했었을 때 그런 어떤 부분들을 저장을 해주는데 어, 처음에는 다 들어가서 보면은 비어 있더라고요. 아무튼 그래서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한 곳에다가 말 그대로, 어, 프로젝트 파일을 전체 이렇게, 어, 저장을 해 놓으면 나중에 관리가 편하다. 아, 그 부분에 대한 거를 어, 첫 번에 이렇게 말씀을 드렸고요. 어, 이렇게 사용하니까, 어, 파일 정리가 훨씬 더 편해지겠죠. 이렇게 사용하면. 그래서, 어, 이런 부분은 또 프리미어 사용하는 데 있어서 꼭 필요할 것 같다라고 생각돼서, 어, 오늘 첫 번째로 이렇게 영상을 녹화를 해봤고요. 두 번째로 지금 준비한 영상이 뭐냐면, 영상을 녹화를 할 때 조금 이렇게 있어 보이게 하기 위해서, 어, 카메라를, 어, 두 개 또는 세 개를 설치해 놓고 여러 방향에서 잡아 가지고 녹화를 이렇게 한 다음에 그 카메라의 영상을 서로 이렇게 싱크를 동기화시키는 부분, 그 부분에 대한 것들을 설명을 드리려고, 어, 지금 현재, 어, 영상을 만들고 있습니다. 어, 그걸 한번 이렇게 보시면 제가 이제 만들어 놓은 것 중에 여기 영상이 두 개가 있는데요. 이 영상 중에서 요 영상은 스마트폰으로 찍은 거고요. 요 영상은 지금, 어, 웹캠 씨 구십이로 이렇게 찍은 겁니다. 근데 요거 같은 경우는 말 그대로 이제 오비에스 스튜디오를 통해서 바로 이렇게, 어, 웹캠을 통해 가지고 영상을 녹화했던 부분이고, 어, 또 추가로 이렇게 이, 어, 엠지 십육 엑스유 이 지금 현재 이 노브들 부분들을 보여줘야 되겠다라는 어떤 생각이 들어서 스마트폰으로 동시에 이거를 같이 녹화를 했던 부분인데요. 일단 요거 두 개를 일단 가져와서 열어보도록 할게요. 어, 이 영상을 한번 열어보면 요거는 처음에 시작할 때 멘트가 바로 시작되죠.
반갑습니다. 베이스입니다.
네.
이번에는 제가 사용하고 있는 엠지 십육 엑스유 어, 믹서인데요. 음, 이 믹서를 지금 사용하다가 잡음이 많이 발생돼 가지고 그 잡음을
뭐 잡음이 많이 발생돼 가지고 라는 어떤 그런 어떤 형태의 멘트 내용이고요. 그리고 두 번째 영상을 한번 가지고 와 보도록 할게요. 어, 요거는 어떤 내용입니까? 요것도 똑같은 겁니다. 그러니까 요거는 스마트폰을 어, 동영상 촬영 기능을 통해 가지고 쭉 한 건데, 첫 부분에는 일단 이 엠지 십육 어, 믹서기 화면이 나오면서 예,
반갑습니다. 베이스입니다. 이번에는 제가 사용하고 있는 엠지 십육 엑스유 어, 믹서인데요. 음, 이 믹서를 지금 사용하다가 잡음이 많이 발생돼 가지고.
예, 똑같은 내용이죠. 그렇죠. 똑같은 건데 동시 녹화를 하면서 서로 간에 이제 싱크의 격차는 있는 형태입니다. 그래서 이 부분을 갖고 같이 이제 영상을 편집을 해 나가는 부분들을 보여드리도록 할 거고요. 싱크를 맞추는 걸요. 자, 지금 여기 보면 손이 나오는 부분 있죠. 예. 예, 손이 나오기 전까지 이 부분까지 이렇게 쭉 돼 있는데 이 부분까지 한번 커트 시켜 가지고 잘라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이 부분까지 잘라 버리고요. 그렇죠. 그리고 요거를 이제 앞으로 당기고, 그 다음에 어, 어, 이, 삼, 삼, 이, 요, 요 부분, 요거를 다시 한번, 예, 요거를 다시 한번 이렇게 쭉 끄집어 갖고 와 보도록 할게요. 아, 첫 번째 거하고 두 번째 거하고, 얘가 어, 첫 번째로 가고, 하면 얘가, 어, 얘가 이렇게 가야 되겠네요. 자, 그러면 이거 영상은 어, 믹서기 영상이고요. 그 다음에 이거 영상은 지금 오비에스 스튜디오로 같이 제 얼굴이 나오면서 설명하는 영상이죠. 그래서 요 두 영상을 어, 오디오를 기준으로 해가지고 싱크를 맞추는 형태입니다. 그래서 요거 같은 경우는 아시는 분들은 어, 많이 아시고 계실 텐데, 마우스 오른쪽 버튼 눌러서 Shift 키를 누르고, 예, Shift 키를 누르고 둘 다 영상을 지정한 다음에 마우스 오른쪽 버튼 눌러서 Synchronize, 그리고 나서 클립을 어, 우리가 시작점을 클립으로 이렇게 딱 지정해 주는 부분도 있고, 어, 대부분 근데 오디오로 해가지고 싱크를 맞추죠. 그쵸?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오디오 기준으로 해가지고 그대로 놔두고 오케이를 누르게 되면 자기가 두 개의 영상의 오디오를 분석을 합니다. 어, 두 개의 영상의 오디오를 분석을 해가지고 서로 어, 같이 일치되는 쪽의 오디오에 맞춰 가지고 어, 다음과 같이 이 영상 클립을 아예 조정을 해주죠. 그쵸? 예, 그래서 그거를 한번 보여드리면, 요 같은 경우는 화면이 겹쳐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요걸 한 오십 정도로 사이즈를 줄일 거고요. 그러면 여기가 이제 오십 정도로 사이즈가 줄어들었죠. 그리고 이렇게 되어 있는 상태에서 이쪽으로 놔두고, 그죠? 이쪽으로 놔두고, 예, 여기서부터 플레이 해가지고 쭉 가다 보면, 예, 여기는 지금 한, 한 음성만 나오겠죠? 제, 예, 그렇죠.
하고 있고, 제 지금 방송용 피씨는
근데 이제 여기서부터는 영상하고 음성이 겹쳐서 나오는 형태가 될 겁니다.
요거 이게 저가형 모델인데 팔만 원, 팔만 원에서 팔만 오천 원 정도 쓸 거예요. 근데 이게 어, 출력이 좀 약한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제가 여기 만들어 놓은 것에 있어 가지고는 조금 이렇게 어, 아무래도 좀 안 맞는 것 같은 느낌이 들어서 새로 이렇게 콘덴서 마이크 좀 고가형을 써야 되겠구나 하는 생각이 좀 들었고요.
이렇게. 그래서 자동으로 자기가 이제, 어, 영상이 두, 그 영상, 두 영상에 해당하는 두 오디오가 겹쳐서 지금 플레이가 되죠.
채널에 대해서 잠깐 이렇게
있죠.
어, 간략하게 이야기를 드리고 노브 설정하는 부분들을 하나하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마이크는 뭐 요거 지금 뭐 라이트컴에서 나온 건데 요, 요 모델입니다.
이미 이제 영상 세팅은, 예, 맞춰져 있기 때문에, 그쵸.
요 모델. 요 모델이고요. 어, 현재 여기 지금 채널 일 번에 제가 콘덴서 마이크를 세팅을 해놨습니다.
제 손 움직임하고, 예, 그렇죠. 이렇게 자동으로
콘덴서 마이크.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영상과, 아, 두 개의 영상과 오디오를 말 그대로 이제 싱크를 자동적으로 이렇게 맞춰가지고, 어, 필요 없는 부분에 그런 어떤 오디오는 잘라버리고 없애버리는 형태가 되겠죠. 지금 여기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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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카메, 어, 어, 스마트폰으로 녹화한 영상에 해당하는 오디오 요거 하나만, 어, Alt Shift 누르고 지정한 다음에 요거를 빼버리게 되면 이제, 어,
이 채널 일 번에 패드하고 에이치피에프가 있는데 패드는 이십 데시벨이라고 되어 있죠.
말 그대로 다음과 같이, 예, 두 개의 영상을 보여주면서, 어, 그 영상이 서로 이렇게 동기화가 되고, 그 다음에 음성도 같이 이렇게 동기화가 돼서, 예, 영상을 녹화할 수 있는 형태가 이렇게 되집니다.
예, 여기 이십 데시벨이라고 되어 있는데, 어, 드론의 입력 신호를 이십 데시벨 정도 깎아서 이렇게, 에, 출력될 수 있게끔 이렇게 해주는 그런 어떤 기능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이 콘덴서 마이크
그래서, 어, 여기까지가 이제, 어, 영상을 두 개의 영상을, 어, 같이 이렇게 플레이를 하면서 그 싱크를 조정해 가지고 싱크를 맞추는 것까지 이렇게 해서 영상을 만들어 봤습니다. 이상 이제 요 알고 계시는 분들은 어 어떻게 보면 별거 아니라 할 수 있지만은 이제 모르시는 분들, 그리고 저도 이렇게 알아놓으면 좋은 것 같다, 좀 좋을 것 같다라고 해가지고 했던 것들을 이렇게 녹화를 해봤습니다. 도움이 좀 되셨는지 모르겠고 도움이 되셨다면은 또 구독도 많이 이렇게 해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이상 어, 영상 작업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